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총선 사전투표가 4월 5일 시작된 가운데 첫날부터 사전투표 부풀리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대구 남구와 울산 남구, 서울 성북구 등에서 사전투표 참관인이 직접 계수한 투표인수보다 선관위 컴퓨터에 집계된 투표인수가 더 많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지금 시점에서 미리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가뜩이나 그동안 사전투표를 둘러싼 이런저런 말이 많은 상황에서 논란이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그동안 선거정의 실현을 위해 싸운 각계 애국인사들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힘든 사전투표자 수 괴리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선거 부정척결과 선관위의 근본적 개혁을 핵심 공약으로 내걸고 이번 총선에 비례대표 후보들을 출마시킨 다가호 공명선거 대안당은 사전투표 투표인수 차이, 조작이냐 부실이냐라는 제목의 긴급 성명도 발표했습니다. 이 영상을 만드는 시점 기준으로 사전투표 부풀리기 논란이 일고 있는 곳은 도태우 변호사 출마 지역인 대구 남구를 비롯해 울산 남구와 서울 성북구 등 세 곳입니다. 먼저 대구 상황과 관련해 부방대 총괄대표인 황교안 전 국무총리는 사전투표 첫날인 4월 5일 대국민 긴급보고를 통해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대구 사전투표소 실제 투표자와 선관위 단말기 모니터상으로 나타난 수치에 엄청난 괴리가 있어 보고드립니다. 4월 5일 오전 8시 10분 현재 대구 남구 대명구동 사전투표소에서 참관인은 95명이 실제 관내 사전투표를 한 것으로 집계했으나 사전투표 관리관 동의하에 함께 확인한 선관위 단말기상 관내 투표자 수는 137명, 관외 투표자 수는 30명이었습니다. 이는 실제 관내 사전투표자 수와 단말기상에 떠오른 숫자의 차이가 무려 44%나 납니다. 어떤 연유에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숫자가 너무 부풀려진 것으로 모니터상에 나타나 경악을 금치 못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대명구동 사전투표 참관인은 이미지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사전투표지 개수지에 발을 정자를 써가면서 시간대별로 확인했고, 선관위 컴퓨터 단말기상 숫자는 사전투표 관리관의 동의하에 확인한 사항이니만큼 착오 가능성은 그만큼 적습니다. 전국에서 사전투표를 참관하는 분들께서는 이같이 실제 투표하는 사람 숫자와 선관위 컴퓨터 단말기에 떠오르는 숫자가 위와 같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사전투표 관리관과 함께 이를 확인한 개수를 부방대로 통보해주면 고맙겠습니다. 확인 시간과 투표소를 포함하고 사전투표 관리관과의 대화를 녹음하면 더욱 신빙성이 높은 자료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매의 눈으로 문제점을 살펴보는 참관인들의 노고에 찬사를 보냅니다. 국민 여러분, 이래도 사전투표 하시겠습니까? 선거는 선거일 당일에 합시다. 4월 10일 당일 투표합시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대구 남구에서 직접 사전투표 참관인이 발을 정자까지 서가면서 확인한 숫자하고 컴퓨터 선관위의 모니터로 나온 숫자가 차이가 나도 너무 지금 많이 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는 지금 시점에서 미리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뭔가 지금 정상적이라고 보기 어려운 일이 분명히 벌어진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황교안 전 총리가 주도하는 부방대는 지난 대선에 이어 이번 총선에서도 많은 지역에서 부정선거 방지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지금처럼 사전투표 참관인으로 직접 참여해서 그 사전투표에 오는 사람들을 일일이 숫자를 세서 확인하는 작업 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대선에서는 이런 노력에 힘입어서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데 적지 않은 역할을 했다는 것은 아는 사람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또 울산에서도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울산 남구 신정 1동 투표소의 사전투표 참관인 보고에 따르면 오전 9시경에 그 숫자가 40명 정도 차이가 나다가 9시 30분에는 58명 차이로 늘어났고 오전 11시 현재 594명 체크했는데 단말기상에는 690명이 나와서 약 100명 정도나 차이가 났다면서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또 서울 성북구에서도 사전투표 참관인이 성북구 선거관리위원장 앞으로 투표 참관인 이제기서를 제출했습니다. 투표 참관인 이제기서 원문을 지금 입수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다면 이런 내용입니다. 투표 참관인 이제기서, 수신 성북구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발신 투표 참관인 누구누구, 제목 불법 부정선거로 보이는 투표인 숫자 부풀리기에 대한 이제기 이렇게 돼 있고, 내용은 투표 참관하면서 본인은 투표함에 들어가는 투표용지 숫자를 하나하나 기록하면서 한두 시간마다 투표관리관이 알려주는 숫자와 비교하였는데 너무 많은 차이가 났습니다. 위원장께서는 상황에 대해 조사를 하시고 적법한 조치를 취할 것을 요청합니다. 이렇게 이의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참관인이 밝힌 참관인 본인이 직접 계수한 숫자와 서버상의 숫자를 보면 오전 7시에는 참관인이 직접 계수한 숫자가 115, 컴퓨터 서버는 116, 오전 10시에는 630대 689, 그리고 오전 11시 30분에는 945대 1035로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그 숫자 격차가 커지고 있다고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처럼 대구 남구, 울산 남구, 서울 성북구 사전투표에서 보고된 사건들과 관련해서 언론인이죠. 허정구 전 한국경제신문 논설위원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사전투표 부풀리기 시작됐다면서 대구 남구, 울산 남구, 서울 성북구에서 투표 참관인이 적발 이의 제기, 국정원이 선관위 전산망 점검 결과 유령투표가 가능하다고 누누이 경고했건만 윤석열 정권이 탱자탱자하다가 검은 손에 당하고 마는구나. 당장이라도 수사 인력 풀어서 정밀 점검에 나서라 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민경욱 전 의원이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가가호 공명선거 대안당은 사전투표 투표인수 차이 조작이냐 부실이냐라는 제목의 긴급 성명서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사전투표가 시작됐다. 여야를 가리지 않고 마치 사전투표가 진정한 민의를 반영하는 양, 사전투표가 승부의 관건인 양 독려에 열을 올리는 가운데 사전투표의 조작 가능성을 제기한 애국 시민들의 우려는 투표가 시작된 지 불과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현실화되었다. 대구를 시작으로 울산, 서울 성북구 등지에서 투표 참관인이 수기로 계수한 투표인 수보다 선관위 컴퓨터에 집계된 수가 시간이 갈수록 부풀려지고 있는 것이 발견되어 이의 제기가 끊이지 않고 있으나 이를 바로잡는 조치는 취해주지 않고 있다. 앞서 지역선관위원장을 겸하는 법관이라는 자가 직접 참관인들에게 채정된 사진, 동영상을 외부에 유출시키지 않겠다는 각서를 강요했고 휴대폰의 사진과 동영상의 완전한 삭제를 확인하는 만행이 저질러졌으니 이는 투표 참관인의 정당한 권리 행사를 방해한 명백한 불법행위다. 우리는 이러한 일련의 사태를 심각한 부정선거의 징후로 판단하고 투표 참관인의 정당한 감시 관리 업무를 부당하게 박탈한 선관위의 용의 주도한 불법행위를 당장 멈출 것을 촉구한다. 우리는 또 총선이 끝날 때까지 더욱더 감시에 박차를 가하여 모든 불법 부당한 행위를 차단함과 아울러 전 국민에게 이를 알리고 모든 부정행위를 바로잡는 투쟁 전선에 나설 것을 선포한다. 이렇게 가가호당이 오늘 발표한 성명을 통해 밝혔습니다. 한편 가가호당 공동대표인 민경욱 전 의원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검찰은 선거 후 부정선거 수사를 위한 만반의 준비를 갖추라. 양당 간에 어차피 검찰의 수사는 실시돼야 한다. 이번에 부정선거가 저질러지면 당연히 그에 대한 수사를 해야 하고 이번에 부정이 없이 선거가 치러진다면 지난 문재인 정권의 선거가 얼마나 엉망이었는지가 이번 선거 결과의 통계와 수치로 증명될 것이다. 그렇다면 그에 대한 미뤄놨던 수사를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 하루 투표하는 사람이 사흘 투표하는 사람 못 이긴다며 당일 투표 대신 사전투표하라는 사람들께 정중히 묻습니다. 혹시 사흘 투표하면 세 번 투표할 수 있습니까? 이제 진실의 문은 닷새 뒤에 활짝 열립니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재명은 물론이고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힘 비대위원장도 사전투표 첫날인 4월 5일 오늘 모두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그동안 선거정의 실현을 위해 싸워온 애국 세력 사이에서는 상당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명박 전 대통령은 지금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시점까지는 사전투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사전투표가 내일까지 계속되기 때문에 사전투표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만은 적어도 지금 시점까지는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훈 비대위원장과는 사전투표와 관련돼서는 조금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박주현 변호사는 오늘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사전투표 첫날 상황과 관련해서 잇따라 지금 계속 글을 올리면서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박 변호사는 참관인들 투표록의 모든 문제사항을 기재하도록 하시고 선관위 직원이나 투표관리관들의 행태도 모두 투표록에 기재하도록 하시고 이 제기서에도 내용을 적어 사진 찍으시고 모든 국민들에게 공개하세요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 전국 사전투표소의 CCTV를 다 작동시켜서 들어간 인원과 실제 개표 결과를 비교 대조해야 합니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박 변호사는 또 참관인이 투표소 부풀리기 때문에 경찰에 신고했는데 경찰은 선관위에 신고하라고 했다면서 경찰은 도대체 뭐냐라고 질타하기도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